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일요일 아침 썬군이에요. 오늘도 치어를 잡습니다. 치어 관리법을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또 계시네요. 그래서 한번 더 올려볼게요. 여기 보면 이렇게 치어가 있죠. 여기 성어들이 이렇게 있고, 여기는 모든 성어와 치어들이 같이 사는 곳. 치어들이 보이면 이렇게 물을 떠서 치어를 이렇게 잡아요. 얘네가 도망가면 그냥 안 잡고 이렇게 있는 애들, 이렇게 여기 있죠. 한 마리 잡아서 여기다 또 넣고. 자, 그럼 여기 또 있네. 또 있으면 이렇게 계속 잡습니다. 보이죠? 여기는 내가 관리를 안 해요. 그냥 이렇게 나온 대로만 잡는 곳. 관리하는 곳으로 갈게요. 여기가 관리하는 곳. 이렇게 성어를 한 마리 이렇게 빈 수조에다가 넣어줘요. 도망가냐? 암컷을 이렇게 넣어주면 카메라 대니까 도망가네. 넣어주면 얘가 치어를 이렇게 놔요. 그럼 얘네들을 이렇게 잡아서, 어제도 이렇게 잡았는데 어제는 다른 암컷, 오늘은 새로운 암컷. 여기서는 이만큼 잡았네요. 자, 그럼 다음 수조로 이동. 여기도 치어들이 여기 몇 마리 보이죠? 여기도 암컷을 이렇게 한 마리 넣어놨어요. 치어를 받기 위해서. 잡아서 넣고 잡아서 넣고의 반복이에요. 이렇게 암컷을 따로 놔두면 다른 수조에 딱 들어오자마자, 다른 물을 만나자마자 거의 금방 새끼를 낳아요. 좀 오래 오래 걸리는 애들도 있는데 거의 만삭인 애들은, 임박한 애들은 거의 다 얼마 안 있다가 바로 다 새끼를 낳아버려요. 여기 치어 수조가 지금 거의 만땅이 차가지고 애들도 좀 많이 커서 이 옆으로 옮기고 있어요. 이 새로운 나온 애들은, 요번에 나온 애들은 이쪽 수조에다가 이렇게 넣어주고 있어요. 지금 이만큼 잡았는데 오늘 잡은 애들이에요. 이만큼 잡은 애들 이쪽에다 넣어줄게요. 얘네들은 이쪽에다가. 잘 살길 바라며 저는 치어를 받아서 넣고 받아서 넣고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